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연남동에서 뽑아온 가챠들을 같이 열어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뽑아온 가챠 중에 좀 재미있는 가챠가 있어서 그걸로 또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이렇게 재료들을 같이 준비해봤어요. 일단 제일 먼저 열어볼 가챠는 이 가챠인데요. 이거는 딱 한 개 남아 있었는데 뽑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그래도 마지막 하나니까 하고 뽑았더니 반전이 있었습니다.
이 산리오 가챠를 뽑았고, 저는 캡슐 색깔이 핑크여가지고 이 마이 멜로디가 나올 것 같아서 뽑을까 말까 좀 고민을 했는데 사장님이 캡슐색 다 똑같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일단 마지막 남은 한 개를 품절시키고 나서 보니까 이렇게 키티가 나왔습니다. 사장님이랑 저랑 완전 난리도 아니었어요. 이렇게 옛날 휴대폰 모양의 케이스랑 아크릴 키링이 있는데요. 이 아랫부분을 이렇게 벌려가지고 이렇게 귀여운 키링이 되는데, 제가 이 인형이 있어가지고 이 인형을 그대로 이 아크릴 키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렇게 세트로 같이 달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 가챠를 뽑고. 이거는 제가 가방에 막 달고 다녔더니 여기 때가 타가지고 지금은 가방에 안 달고 다니긴 하는데 이렇게 두 개 같이 걸고 다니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완전 똑같죠? 얘도 이렇게 양말을 신고 있습니다. 제일 마음에 들었던 키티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또 엄청 기다렸던 가챠가 있는데요. 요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일본 출시 예정 가챠 그런 게시물을 보고 이 엑스레이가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사장님한테 이거 들어오냐고 연락해서 여쭤봤는데 사장님이 주문하셨다고 해가지고 입고가 되어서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엑스레이 사진이 두 개가 들어있는데 저는 이 메인 아트를 뽑았고요. 위시는 이 D번의 고양이랑 C번의 토끼였는데 이렇게 두 개였는데 A번의 손 모양도 갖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이 뇌 사진도 근데 나쁘지 않아가지고 메인 아트고 해서 요거는 하나만 일단 뽑아봤습니다. 이렇게 이 폭보다 이 필름지가 살짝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이 윗부분을 먼저 끼고 요렇게 해가지고 아래를 껴서 넣어버리면 됩니다. 그 뒤에 마개가 있어서 얘를 뽑고 밝기를 좀 낮춰봤는데 잘 보이시나요? 완전 리얼하게 보여집니다. 그냥 재밌어서 이거는 가지고 싶었고요. 다음 사진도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흉부 엑스레이, 누구의 몸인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흉부 엑스레이 사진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근데 이게 더 마음에 들어요. 다음 가챠는 이거를 열어볼게요. 사쿠사쿠 판다 가챠인데 이 흰색이 제일 인기가 많거든요. 저도 그게 당연히 가지고 싶었는데 이 군고구마를 뽑았습니다. 근데 군고구마도 되게 귀여운 것 같아요. 군고구마 맛 판다 쿠키가 3개 들어있고 이게 어떻게 0칼로리죠? 맛있으면 0칼로리. 안 먹어봤는데 맛있나 봐요. 샤카샤카인데 소리가 그렇게 나진 않고 안에 공기가 살짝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팬더가 너무 귀여워서 흰색도 갖고 싶은데 다음에 만나면 이것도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거 두 개를 열어볼게요. 몽당연필 메지루시를 뽑았습니다. 소자가 있고 대자가 있는 건가? 아무튼 이렇게 총 10가지 종류의 몽당연필이 달려있는 메지루시인데 이렇게 두 개를 뽑았습니다. 아, 연필은 길이가 똑같은데 이 메지루시 고무 고리가 큰 게 있고 작은 게 있거든요. 이 고무링의 사이즈 차이인 것 같아요. 저는 둘 다 연두색을 뽑았지만 색깔은 두 개가 좀 다르고요. 이 뒤에 지우개 달려있는 연두색이 조금 더 연합니다. 진짜 연필처럼 생겼어요. 이렇게 글씨 적혀있는 부분이 깎여 나간 거랑 뒤에 여기 심 보이는 거랑 이것도 지우개 이렇게 달려있는 것도 귀엽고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열어볼 가챠는 요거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레트로 그림이 그려져 있는 코인 실린더 가챠고요. 동전 수납하는 키링이라고 보시면 되고 산리오 코인 실린더가 먼저 입고가 됐었는데 놓쳤어요. 저는 메인 아트를 뽑았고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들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 중에서는 제가 뽑은 게 제일 저는 귀여운 것 같아요. 제가 뽑은 이 그림이 저는 마음에 들어서 이것도 만족합니다. 이것만 넣어도 근데 좀 살짝 묵직하긴 해요. 귀엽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열어볼 가챠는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귀여운 고양이 가챠인데 이거는 가방인 것 같고 이거는 파우치인 것 같고 나머지는 이렇게 같이 가방 스트랩 같은 데 걸 수 있는 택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습니다. 저는 이 4번 파우치가 위시였는데 나온 거는 요거였습니다. 귀여워. 이게 택이 아니라 이렇게 미니 파우치였나 봐요. 그림도 이렇게 그려져 있어. 귀여워. 이렇게 인조가죽 재질로 되어 있고 여기를 열어서 이렇게 가방에다가 걸어주면 되는 것 같아요. 귀여운데요? 그리고 이거 되게 재질이 좋아서 이 프린트도 귀엽고 여기 털실 너무 귀여워. 이렇게 까만 고양이 미니 파우치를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이걸 열어볼 건데 구독자 여러분들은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짧게 샤샥 보여드릴게요. 저번 영상에서 못 뽑았던 뚱타로입니다. 이렇게 생겼고 그리고 이거는 역시 저번에 못 뽑았던 오사라기. 이것도 빨리 보여드리고 넘어갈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받침까지 끼워봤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같이 보여드리려고 일단 가져오긴 했거든요. 이것도 열어볼게요. 이렇게 라인업은 8개였는데 저는 요거를 번장에서 구매했습니다. 이렇게 만주 인형을 샀는데요. 와, 제가 이거 처음 사봐가지고 촉감이 진짜 좋아요. 이것도 새로운 저의 말랑이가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운 만주 인형을 이렇게 구매해봤는데 여러분이 별로 안 좋아하셔가지고 빨리 끊을게요. 이제 이렇게 6개 남았는데 이 6개가 다 뭐냐면 일단 이 3개는 이타백 가챠고요. 요거 2개는 캔배지 메이커, 그리고 요거는 캔배지 9개 만들 수 있는 배지 세트 옵션의 가챠입니다. 일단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타백은 이렇게 3가지 컬러를 뽑아왔는데 제가 생각한 것보다 크고 더 귀여운 것 같아요. 헉, 너무 귀엽잖아. 제가 사실 이 가챠를 뽑으러 간 거였는데 초미니 이타백입니다. 미니 캔배지를 달아가지고 꾸밀 수 있는 이타백 가챠고요. 이렇게 라인업은 총 5가지 컬러였습니다. 저는 근데 이렇게 쨍한 노랑하고 연두도 예쁜 것 같고, 그리고 제일 갖고 싶었던 핑크도 이렇게 뽑아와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 이타백 가챠랑 캔배지 메이커 가챠가 세트인데요. ABCD에는 이 캔배지 메이커, 누르는 메이커하고 재료가 들어있는데 배지 재료는 3개만 들어있고요. 이 마지막 옵션이 메이커는 안 들어있고 배지를 9개 만들 수 있는 세트가 들어있어요. 해서 저는 메이커 2개랑 이렇게 9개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옵션도 뽑았습니다. 이 누르는 거는 사실 하나만 있으면 돼서 저는 이 핑크를 쓰도록 할게요. 캔배지 메이커에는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하나 더 들어있는데요. 일단 이 안에 들어있는 스프링이랑 나사랑 캡으로 이렇게 조립을 먼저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조립을 완성했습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배지 만드는 가이드랑 이렇게 샘플이 들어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코팅지가 들어있는데 이 가이드 종이만 쓸 거고 이 샘플들은 사용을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이게 캔배지의 윗부분이고 이게 뒷면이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에 옷핀을 끼우라는 것 같은데 옷핀은 따로 안 들어있고요. 이런 미니 옷핀을 따로 구비해가지고 끼워서 쓰는 형태인 것 같습니다. 캔배지 메이커를 뽑으시면 이렇게 3개를 만들 수 있는 재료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여기에 어떻게 넣을지를 볼 건데 이타백 내부는 이렇게 칸이 나누어져 있고 이 안에 이렇게 부직포가 들어있어서 여기에다가 배지를 달아가지고 다시 여기다가 끼운 다음에 이렇게 잠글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카라비너도 같이 들어있어요. 이 이미지대로 만들려면 캔배지가 9개가 들어가는데 이 가챠에는 3개밖에 안 들어있잖아요. 이런 걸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캔배지 만드는 재료는 아닌데 거의 흡사하게 생긴 싸개단추 부자재고요. 이것도 이렇게 눌러서 만드는 메이커하고 이렇게 재료가 있고 일본제고 이거는 국산인데 국산은 이렇게 리필로 샀어요. 그리고 이렇게 다이소에서 2.7cm짜리 배지도 한번 사봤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4개 넣으면 혹시 들어갈까 싶어가지고 혹시 몰라서 이것도 한번 사봤어요. 그리고 이렇게 여러 가지 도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다이소에서 이 손 코팅 필름도 구매했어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일단 저는 이 키티 시리즈를 9개 만들어가지고 이 핑크 가방에다가 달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거를 일러로 만들었는데 이 동그라미를 얼마나 크게 그려야 될지 감이 안 와가지고 아마 5cm인가로 했거든요. 근데 지금 이렇게 들어있는 걸 대보니까 얼추 맞아가지고 신기하네요.
코팅지를 붙여서 가이드대로 잘라서 일단 한 개를 가져와 봤는데 잘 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배지도 방향을 잘 맞춰서 이렇게 캔배지 메이커에 넣었더니 이 종이가 너무 빳빳하고 두꺼워서 찝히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필름은 사지 마세요. 이 안에 있는 코팅지로 다시 해보겠습니다. 들어있는 필름지는 이렇게 얇은데 이 정도로 얇아야 배지가 찝혀질 것 같습니다. 짠! 배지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옷핀은 다이소에서 샀고요. 저는 이 작은 걸 사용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한쪽에 틈이 있어서 이렇게 해가지고 끼워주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두 개 만들었는데 너무 지쳐가지고 여기에다가 이걸 먼저 해볼게요. 사진 위에다가 이 코팅지를 먼저 붙여버리고 테두리를 오린 다음에 여기에 그냥 붙여버리면 끝이거든요. 지금 이걸로 할지 이걸로 할지 고민 중인데 이렇게 만들어 왔고요. 이 노란색 이타백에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귀여운 이타백 하나가 먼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코팅지는 박스테이프로 코팅을 하시길 바랍니다. 따로 안 사도 되고 이거 쓰면 될 것 같아요. 드디어 다 잘라서 왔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 싸개 단추 만드는 메이커인데 이걸 지금 어떻게 쓰고 있냐면 이게 모양 잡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종이들을 접어준 다음에 이 부분으로 여기에 이렇게 끼워가지고 모양을 어느 정도 잡아준 다음에 그러면 이렇게 좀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배지를 9개 전부 완성해왔습니다. 그럼 이제 이 핑크 이타백에 한번 달아볼게요. 이렇게 드디어 9개의 배지를 전부 달아봤습니다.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리긴 해요. 근데 확실히 이렇게 만들어서 넣으니까 귀엽긴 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핑크 이타백은 키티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이 연두색은 주댕치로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이것도 빨리 만들어서 가지고 와볼게요. 이 9개를 만들고 나니까 이제 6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 싸개 단추 이걸 한번 써봤고요. 방식은 똑같이 해서 이렇게 끼웠고, 아무래도 싸개 단추는 원단으로 만들다 보니까 이 외부하고 내부가 서로 내경 차이가 좀 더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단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좀 잘 빠져서, 원래는 글루건을 붙이면 좋다고 하는데 저는 집에 글루건이 없어가지고 이 순간접착제로 붙여보겠습니다. 이게 잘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 테두리 부분을 빠지지 않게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도 빠지면 글루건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저는 지금 일단은 집에 글루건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얘는 마를 때까지 여기 두겠습니다. 요 나머지도 만들어 올게요. 이제 마지막 배지입니다. 앞에 붙였던 것들은 다 잘 붙었더라고요. 안 빠지고. 그래서 순간접착제 이렇게 사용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재료가 없어도 이걸로 계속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걸 샀던 이유는 이 몰드는 여기랑 호환이 안 될까봐 이걸 샀는데 이걸 아주 잘 썼어요. 종이들이 잘 계속 일어나거든요. 절구 빻듯이 이렇게 눌러주면서 잘 사용을 했습니다. 지금 사용한 거는 싸게 단추다 보니까 이렇게 단추구멍이 튀어나와 있어요. 핀을 가로로 통과시켜야 되니까 그림이 이렇게 위아래가 있으면 이것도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수직으로 보여지도록 이렇게 붙였습니다. 이 방향으로. 이제 드디어 달아볼 건데요. 주댕치 이렇게 세 가지 사진이 반복되는 거라 요거를 가운데 두고 이렇게 세 줄이 반복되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고 제 생각에는 이 뒷면에서 찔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뒤에서 그래서 이렇게 걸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방법으로 나머지 것들도 여기 달아서 와볼게요. 짠! 이렇게 달아왔습니다. 이렇게 되는데 제가 사진을 좀 어두운 걸 골랐나 봐요. 볼 때보다 더 어둡게 나와가지고 주댕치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매우 귀엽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초미니 이타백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가방 가챠만 뽑으신 분들은 다이소에서 요거 2개 사셔가지고 이렇게 저처럼 4개 넣으시면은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그리고 이렇게 에폭시여서 볼록 올라와 있다 보니까 테두리 자를 때도 좀 편하고 두께가 있어서, 그리고 약간 그 어안렌즈 같은 걸로 찍은 사진 넣으면 되게 귀여울 것 같아요. 뭔가 예절샷 같은 거 찍을 때도 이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두면 좋을 것 같고, 이 다이소 핀 배지 세트는 이 가챠, 이 이타백에 완전 찰떡입니다. 만약에 이타백이랑 이 캔배지 메이커를 같이 뽑으신 분들은 이게 한 번에 9개까지 들어가는데 안에 들어있는 재료는 수량이 적으니까 같은 20mm짜리로 싸게 단추 재료를 이렇게 구입하셔가지고 옷핀으로 이렇게 고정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여기 들어있는 핀 배지보다 위치 잡는 거는 이 싸게 단추가 더 균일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핀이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이니까 위치가 계속 제각각으로 이렇게 바뀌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단추를 뒤에서 옷핀으로 고정을 딱 해버리니까 움직이지 않고 원하는 위치 잡는 것도 더 이게 잘 돼서 둘 중에 취향이신 걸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엽죠? 진짜 오늘 이거 만드느라고 손톱이 빠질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도 귀여운 것들을 같이 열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 댓글, 그리고 구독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빠잉!